오, 실물이! 어머!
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 어, 저 우선.
아, 잘생겼다는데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?
아, 너무, 아, 근데 진짜.
<laughs> 그러니까 얘기해서 정청래하고 맨날 우리 농담 삼아 한 게 있었어요.
네. 어.
홍익표는 얼짱이고 자기도 얼짱인데 자기는 얼굴이 짱 크대.
네. 네. 아?
<laughs> 하나, 둘, 셋.
서울에서, 마포구에서 태어나셔서 지금까지 서울에서 사셨다고 서울 토박이로 알고 있습니다.
예.
맞습니까?
예, 한 삼 년만 빼고요.
삼 년은 아, <laughs> 아 군대까지 전역했다는 거 어필하고 갑니다.
군대 생활. 군대 생활을 강원도에서 했어요. 예. 교통비를 어떻게 낮출 거냐. 고비용 도시의 핵심 중에 하나인 그 도시의 교통비용을 줄이는 문제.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편리하게 만들 거냐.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이 대기 환경 개선, 이 어떻게 할 거냐. 요 세 가지가 맞물려 있다고 봐요. 교통 문제는. 어, 좀 공공이 좀 나서가지고요. 인증주택을 좀 확대해야 돼요. 서울시가 인증하면 그거에 대한 공적 책임을 서울시가 좀 질 수 있게. 음. 그래서 관리를 좀 해줘야 어, 빌라, 그 소위 빌라라고 하는 다세대 다가구 주택이 그 전세도 내고 전세를 들어갈 수 있고 그런 구조를 만들어줘야 되죠.
서울시가 딱 보증을 서줘서 안심하고 딱 주택에 들어갈 수 있게 전세 사기 이런 거 걱정 없이.
주택. 그렇죠. 전세 사기는 없다. 핵심은 전세 사기 제로 도시를 만들어줘야 돼요.
크, 이 청년들이 또 이렇게 막 홍익표, 홍익표 이렇게 외치는 소리가 들릴 것 같습니다.
예. 이천이십육 년 유월은 새로운 서울, 그리고 중산층과 서민이 행복한 서울을 만들겠습니다.